안녕하세요, 조용호입니다. 모듈러주택, PC주택, 패시브하우스 많이 들어보셨죠? 조립식이라는 단어에 강성이나 내구성에 문제점이 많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을 것이며 더불어 이동식 주택을 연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니고 비교의 대상도 아닙니다. 기존의 콘크리트 주택 시공보다도 품질이 더 우수한 것이 콘크리트 모듈러 주택입니다. 고속도로에서 시속 100km 이상을 주행하는 자동차도 조립 제품인데 속도가 올라가도 전혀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것은 어떤 기술을 적용했느냐에 있는 것입니다. 4차 산업 시대입니다. 4차 산업이라고 하지 않고 혁명이라는 단어를 붙일 정도입니다. 4차 산업에서는 건설은 시공이 아닌 제조라고 생각합니다. 국내에서도 오래전에 일부 대기업에서 PC주택을 시공하였으나 주요 부재인 기둥과 벽, 슬라브와 접합부에 문제점들이 많이 발생이 되어 더 이상의 발전 없이 시장에서 도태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조용호는 건설업 30년 이상의 경험으로 기존 PC주택 모든 문제점들을 완벽하게 해결하였고, 동시에 고객인 소비자에게는 품질 좋고 저렴한 100년 주택을, 근로자에게는 힘들지 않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폐기물이 발생하지 않는 쾌적한 현장에서 안전사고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최고의 모듈러 주택을 개발하였습니다. 여러 동의 샘플하우스를 시공하면서 더욱더 완벽한 콘크리트 모듈러 주택을 개발하는 계기와 특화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콘크리트 주택 시공비 부담 때문에 고민하시는 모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